저는 말이죠, 오일육 때 카페 잡으러 다니던 그때 제일 기분이 좋았고, 왜? 국민들에게 가장 피해를 많이 끼치는 깡패들을 제 손으로 잡으러 다니니까 혁명군이 된 것이 그렇게 보람이 있어서 가슴 벅찼습니다. 그런데 그날 이후로 한 번도 오늘같이 이렇게 가슴이 벅차본 일이 없어요. 이거요, 솔직한 얘기로 대통령이 되고 안 되고가 문제가 아닙니다. 이 공약집은 여러분들이 가보로 보존해야 돼. 역사에 우리가 만약에 집권을 못하는 한이 있더라도 우리 공화당이 이 나라가 살려면, 제대로 되려면 집권할 기회가 반드시 와야 되지만은 나라가 불행하면 안 올 수도 있어요. 그러나 안 오더라도 이거는 가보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후손들이 이 책을 읽어보면, 아, 진짜 자유민주주의 수호정당이 우리 공화당이 있었구나. 왜 이런 걸 우리 국민들이, 우리 조상들이 선택을 못했을까? 이런 교훈을 남길 수 있는 가보예요.
맞습니다.
이 공약 십일 대 과제를 보면 다른 정당에서 지금 국힘당이나 이런 뭐 국회의원들 백 명 있는 그런 정당에서도 공약으로도 못 내세울 수 있는 내용이 딱 두 가지가 있습니다. 공산당을 척결하겠다는 이 얘기, 민노총과 전교조를 해체하겠다는 이 얘기는 공약으로도 못 내놓는 사람들이에요.
전무고장만 했.
겁이 나서 못 내는 거예요. 빨갱이들이 겁이 나서 못, 못하는 얘기를 여기는 당당하게 대통령 하겠다는 사람의 공약으로 나와 있어요. 이거는 역사적으로 우리가 자랑할 만한 일이고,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은 여기 동참했다는 것이 아주 훌륭한 조상으로 거듭날 수 있는 좋은 기회예요. 저는 그래서 오늘 오 년 동안 이 우리 공화당 함께 다니면서 연설해달라고 요구했을 때 연설하고 마이크 잡았지. 그리고 또 늙은이가 길게 얘기하면 시간 낭비할까봐 될 수 있으면 짧게 짧게 이렇게 했는데, 오늘 제가 요청했잖아요. 우리 처음으로 우리 조 대표님이 우리 고모님 한 말씀 하세요. 마무리 지우세요. 안 해도 내가 그냥 흥분해가지고 아니, 마이크 좀 주세요 했어요. 여러분 정말 자랑스러운 당원이 여러분들 이 우리 공화당에 참여했다는 것은 우리 조상들 중에 정승판서를 지낸 것보다 더 훌륭한 일이라는 것을 자부심을 가지고 이 공약집은 반드시 후손들이 볼 수 있도록 절대 훼손시키면 안 됩니다. 이거 보관해야 돼요. 그리고 이거 여분이 있으면 제가 이게 사실은 육군 대장 출신 이런 사람들 만나가지고 우리 공화당에 나와서 연설 한번 해달라 이렇게 얘기를 하면요, 이 사람들이 뭐라 그런지 알아요? 우리 사위가 우리 아들이 어느 대기업체 임원으로 있는데 내가 그거 나가서 연설하면 다른 데 가서 연설해도 괜찮지만 우리 공화당에 나가서 연설하면 가장 문재인 정부를 악랄하게 비판하는 정당이기 때문에 애들한테 영향이 올까봐 못한다고 저한테 사정을 해요. 그래서 제가 참 똥별 또 만나고 가는 내가 오늘 불행한 날입니다 이래요. 똥별이라고 그래. 똥별. 자기 살기 위해서, 자기 자식들 살기 위해서 나라 망하는데도 연설도 못하는 이런 용기 없는 사람들이, 당신들이 이 나라를 별을 네 개씩 달고 다니는데 이 나라가 어떻게 오늘날까지 안 망하고 있었는지 모르겠다. 육군 하사관 출신 우리 조원진 대표 같은 사람이 별 네 개 달아줬으면 이 나라 이 꼴 안 날 텐데 나라가 뭐가 잘못돼도 많이 잘못됐단 말이야. 이렇게 내가 큰 소리 치고 다녔는데 나는 오늘 정말로 흥분해서 지금 너무너무 기분이 좋고 여러분들하고 함께 여기 교육받은 게 평생에 내 후손, 내 자자손손이 우리 할아버지 정말 자랑스러웠다는 이 얘기를 남길 수 있다는 이 근거가 여기 있어요. 여러분 뭐 빨리 집에 가고 싶어서 박수를 계속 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제가 잠깐 이 얘기를 하면요, 우리 조원진 대표님도 명문가인데, 병역 명문가인데 저도 병역 명문가입니다. 똑같은 닮은 꼴이 있어요. 오늘 처음 알았어요. 병역, 병역 명문가인 줄은. 저희 아버지가 육이오 때 의용경찰로 육이오 때 전투에 참여해가지고 죽어서, 그것도 전쟁에서 총 맞고 죽은 게 아니에요. 낙동강 전선에 나가서 경찰관들하고 같이 인민군하고 싸우다가 그날 저녁에 우리 증조 할아버지 제삿날이 되니까 밤에 몰래 제사 지내러 왔어요. 강물 건너서 와가지고 집에 왔는데 옆집에 사람들이 고발한 거예요.
인민위원회에다 고발해가지고 잡으러 와서 잡혀갔어요. 그래가지고 대창으로 찔려 죽었습니다. 아주 얼굴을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대창에 찔려서 죽었어요. 그래서 경찰관들이 이거 너무 억울하다 이래가 경찰관이 아닌데도 의용경찰로 전투 참가한 걸로 해가지고 전, 전쟁 유공자가 돼서 저도 승계를 해가지고 제가 받아들이니까 저도 유공자예요 지금. 그래서 유공자 배지를 달고 다닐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 오남매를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오남매를 낳았어요. 옛날에 열일곱 살에 내가 낳았으니까 일찍이 애를 낳다 보니까 서른한 살에 돌아가셨는데도 오남매가 낳았어요. 오남매, 그러니까 이남 삼녀, 우리 매제들도 다 군대 갔다 왔고, 내 동생은 내가, 내가 대학을 시키면서 아버지 없으니까 아버지 노릇 해야 되잖아요. 내가 대학 시키면서 네 알오티씨 안 하면 너 대학 그만둬라. 그래서 알오티씨 가지고 장교로 제대를 했고, 우리 매제들도 첫째 조건이 군대 안 갔다 온 놈은 내 매제 될 수가 없다. 이렇게 딱 해서 군대에 갔다 온 사람들만 매제로 삼았어요. 그리고 내 아들 외동아들인데 내 아들 외동아들도 군대 갔다 오고, 그 다음에 외동딸 하나도 사위를 군대 갔다 온 놈으로 사위 받고, 그러다 보니까 내 손자도 무남 동, 저, 무녀 동남인데 군대에 보냈어요. 내가. 군대 가서 와가지고 사 대 명문 가족인데 손자 군대 가서 제대하기 전에 신청하니까 안 되더라고요. 그걸 사 대는. 사 대가 됐으면 신문에 날 텐데 그 삼 대 명문가가 돼가지고 저도 그 신분증은 꼭 가져다녀. 사 대 명문가 증명서를 내가 주머니 항상 수첩에 휴대하고 다니고 가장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왜? 공산당한테 우리 아버지가 죽었으니까 공산당을 쳐부수는 군대는 무조건 다 갔다 와야 된다. 이렇게 생각했기 때문에 그렇게 하고 있는데, 예, 오늘 보니까 정말 우리 동지 중에 동지요. 같은 명문가 출신이 얼마나 자랑스럽습니까? 그런데 여러분들은 더 어떤 동지냐? 역사에 남을 훌륭한 일을 한 애국자, 애국 열사들이에요, 여러분들은. 어제 안 그래도 우리 조 대표님이 우리 애국 열사 동산을 만들자, 애국 동산 만들자 이런 얘기가 나왔는데 앞으로 집권하게 되면 무조건 할 수 있죠. 그거는 우리가 집권하는 날 정말 아주 좋은 곳에다가 태극기 집회에 열심히 나온 사람들, 그 다음에 우리 공화당 먼저 우선적으로 다 거기 가고, 우리 공화당 안 했더라도 태극기 들고 애국을 했던 국민들은 거기 올 자격을 주도록 그렇게 해서 우리 애국 동산을 만드는 것이 우리의 꿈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은 이 공약집은 다시 한번 또 이 세상에 나올 수 없는 훌륭한 비전이에요. 우리나라의 목표입니다. 이런 나라가 돼야만 정말로 대한민국다운 대한민국, 국민이 살만한 대한민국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자랑스러운 이 자리에 함께한 것을 다 같이 격려하기 위해서 박수로 끝을 내겠습니다.